안녕하세요. 이슬코치입니다. 오늘은 힙밴드를 이용해서 스쿼트를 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우선 힙밴드를 이렇게 허벅지에다가 끼워주시고 다리를 어깨 넓이 정도 내가 원하는 넓이로 벌려주신 상태에서 발끝은 아주 약간만 열어주세요. 그리고 손은 앞으로 나란히를 하실 거고요. 자, 옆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 손은 앞으로 나란히 하면서 그대로 골반을 뒤로 쭉 빼서 이렇게 앉아주실 거예요. 이때 상체가 너무 무너지지 않도록 최대한 상체 세워주시고, 자, 힙밴드를 차고 있기 때문에 무릎을 옆으로 딱 벌리는 힘을 쓰셔야 돼요. 그리고 한 번에 차렷하면서 올라오기. 자, 이때 주의사항은 내려가셨을 때 무릎이 이렇게 안으로 말리지 않도록 무릎을 새끼발가락 쪽으로 열어주셔야 돼요. 이게 힘든 거예요. 그리고 한 번에 올라오기. 마시는 숨에 내려가고 내쉬는 숨에 후. 마시고 후. 요 동작을 총 10회씩 3세트 해주시면 됩니다.